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겠다 선포한 사무엘 선지자 말처럼 삼백육십오 일 새벽과 저녁으로 기도회를 갖는 교회가 있습니다. 한빛감리교회인데요. 매년 오십 일 기도학교를 통해 전국 동행교회와 함께 전 세계로 기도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빛감리교회 백용현 목사님 모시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어, 이천십오 년부터 팔 년째 오십 일 기도학교를 이어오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이천이십삼 년 올해 주요 기도 제목은 무엇일까요?
네. 예, 올해는 저희들이 어, 기도로 세계를 변화시켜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제 오십 일 동안 성도들과 매일 기도하면서 오십 일을 섬기려고 하는데요. 기도로 세계를 변화시키라는 얘기는 어, 우리가 그냥 외부적인 것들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고 세계 속에는 우리 자신도 포함되는 거죠. 그 나 자신의 변화, 또 나아가서는 우리가 속한 교회의 변화, 또 더 나아가서는 나라와 민족, 온 열방의 변화가 오직 기도로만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면서 음. 나아가려고 하죠. 어, 그래서, 어, 오직 기도만이 예, 우리 모두를 새롭게 할 수 있겠다라는 소원을 가지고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음. 네, 사무엘 선지자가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말라 말했지만 사실 실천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음, 예. 예.
오랜 기간 반복해서 기도 운동을 펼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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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어, 사실 우리는 기도를 그냥 우리가 어떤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예, 그것을 해결하는 어떤 도구, 어, 정도로 생각하는데, 물론, 어, 기도는 우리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도구이기도 하지만은 우리 자신을 변화시켜가는, 예, 거룩한 삶이라고 보는 거지요. 어, 그래서 우리가, 어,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음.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늘 물질적이고 또 세속적인 삶에 우리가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끊임없이 반복해서 기도함으로 마음을 새롭게 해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가자고 하는 그런 마음의 소원이 있는 거죠. 예, 예.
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기도 운동인데요.
어, 음, 그래요. 네.
코로나 이후 작년부터 또 기도 운동의 불을 다시 지피고 계시잖아요.
음, 예.
어, 올해 예상 참석 인원이랑 목표가 궁금합니다.
음, 음, 예. 어, 저희들이 이제 이천십오 년에 처음 이제 이 기도학교 오십 일을 시작했을 때 이제 저희 교인들이 한 천여 명 시작하면서 해마다 아, 한 칠백 명 정도 인원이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로나 오기 바로 전 이천십구 년도에 저희들이 한 삼천 명 모여서 새벽에 뜨겁게 기도했죠. 이제 바라기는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삼천 명이 모여서 기도했던 그 열기가 회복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있고요. 또 하나는 저희들이 이제 좀 특징적인 것은 이것이 해마다 반복되면서 이 운동이 이제 저희 한빛교회뿐 아니라 전국의 많은 교회들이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제 한 백육십 개 교회, 전국 교회가 이 일을 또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또 이 백오십 개 동행 교회들과도 저희들이 열심으로 이 오십 일의 기도학교를 섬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앞으로도 또 더 많은 성도와 교회가 함께 기도하고 영적 회복이 일어나길 바라는 소망을 갖고 계실 텐데 어, 앞으로의 계획과 비전도 나눠주세요.
예. 예. 네. 예. 어, 어떻든 저희들의 소원은, 어, 이 땅의 기도 운동이 저희 교회뿐 아니라, 어, 온 열방의 교회들이 좀 거룩한 숲을 이루었으면 좋겠다. 더 많은 교회가 기도의 거룩한, 어, 동행자로 세웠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올해도, 어, 이 일을, 어, 저희 교회뿐 아니라 백육십 개 교회가 함께 하지만, 어, 이 오십 일 기도학교 이후에도 이제 예를 들면 저희들 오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는 제주도에서 이제 전국 삼 호 리트릿을 또 계획하고 있고요. 또 팔월 칠일부터 구일까지는 또 전국의 많은 기도 동역자들이 모이는 기도 컨퍼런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일들을 통해서 에, 더 많은, 에, 기도의 사역들이, 에, 우리 성도들과 또 한국 교회 안에 일어나기를 소원하면서 열심히 준비하려고 합니다. 예.
네, 목사님, 교회 기도 운동의 물결이 어, 전국을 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가길 기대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감사합니다. 예.